자연적으로 머리색을 밝게 만드는 법. 자연적인 방법으로 머리색을 밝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생각지도 못한 재료를 만나볼 준비가 되었는가? 매일 똑같은 머리색이 지겨워 보일 때가 있다. 하지만 화학 물질이 들어간 염색약은 머릿결을 손상시킬 수 있다. 따라서 오늘은 천연 재료로 안전하고 건강하게 머리색을 밝게 만드는 법을 알아보자. 카모마일 샴푸로 머리를 감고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카모마일 차를 끓인다. 차가 식으면 분무기에 넣는다. 모발에 카모마일 차를 뿌리면서 빗질을 한다. 다시 머리를 말리고 한 시간 뒤에 머리를 한 번 더 감아준다. 이 방법은 일주일에 여러 차례 반복해도 된다. 레몬 레몬즙 한 컵과 따뜻한 물 사분의 일 컵을 섞은 뒤 분무기에 넣고 모발 전체에 뿌려준다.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머리를 감지 않는 것이 좋다. 일, 두 시간 동안 모발을 햇빛에 노출시킨다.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평소와 같이 샴푸로 머리를 감아준다. 레몬즙의 산성 성분이 모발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품질이 좋은 컨디셔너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맥주와 달걀. 일반 맥주 이분의 일 컵 흑맥주나 레드비어는 안 된다와 달걀 흰자를 섞어준다. 모발 전체에 도포하고 한 시간 정도 햇빛에 노출시킨 뒤 차거나 따뜻한 물로 씻어낸다. 헤나. 헤나는 오래전부터 사용된 방법으로 주로 연령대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제품이다. 헤나를 사용하기에 앞서 자신의 모발 상태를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머리색이 전체적으로 고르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고르지 못한 경우에는 헤나를 사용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 헤나는 허브 상점이나 천연 제품을 판매하는 곳에서 구할 수 있다. 끓는 물에 헤나 가루를 넣고 풀이 될 때까지 섞는다. 모발은 깨끗하고 물기가 없는 상태여야 한다. 장갑을 끼고 헤나를 뿌리부터 도포한다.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하고 샤워캡을 쓴 다음 만족한 색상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수록 색상이 밝아진다. 샴푸와 린스로 마무리한다. 레몬과 카모마일. 이미 언급했듯이 레몬과 카모마일은 머리색을 밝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다. 레몬 한 개의 즙과 카모마일 이 큰술을 함께 섞어준다. 모발 전체에 도포한 뒤 두 시간 동안 햇빛에 노출시킨다.
평소처럼 머리를 감아준다. 아니면 매일 사용하는 샴푸에 넣어도 좋다. 샴푸를 도포하고 십 분간 기다린 뒤 씻어낸다. 계피. 계피 삼 큰술과 컨디셔너 삼 큰술을 섞어준다. 모발에 전체적으로 도포한다. 샤워캡을 쓰고 육, 여덟 시간 정도 기다린 뒤 샴푸로 머리를 감는다.